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판도 소프트웨어에서 드디어 판도코인이 캐셔레스트 거래소에 상장을 했다는 거를 밝혔습니다. 구월 구일, 이제 내일 목요일 십육 시에 암호화폐 거래소 캐셔레스트에 판도 상장을 진행한다고 해서 어, 판도코인 원화마켓에 상장을 합니다. 지갑 생성일은 구월 구일 열한 시부터 어, 구월 구일 이제 상장 예정일은 십육 시로 예정이 돼 있고요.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부분의 소식을 전달해드리며 지속해서 관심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 해서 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뉴스 기사 한번 볼까요? 뉴스 기사 살펴보면 판도코인이 캐셔레스트의 거래소에 오는 구일 상장되어 본격 거래가 시작된다고 팔 일 밝혔다고 합니다. 지난 칠월 mainnet 출시로 기존 이더리움 네트워크와 한계와 활용성 및 높은 수수료 등의 문제점을 보완하고 효율적인 서비스와 높은 확장성을 통해 판도 생태, 생태계를 이어나가도록 하고 있다 해서 판도 생태계는 판뮤직, 판톡, 판플레이 등 다양한 분야의 서비스들로 구성됐다. 캐셔레스트는 아이에스엠에스 획득한 거래소로 이상금융 거래 탐지 솔루션 도입과 시그나 브릿지 도입을 통해 이천십팔 년부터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판도 소프트웨어 거래자는, 아니, 관계자는 캐셔레스트의 상장으로 더 많은 부분들이, 더 많은 분들이 안심하고 판도코인을 확보하여 판도 생태계의 서비스들을 이-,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길 기대한다고 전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캐셔레스트 과연 어떤 거래소일까 이런 걸 좀 살펴보면요. 자, 뭐 씨씨티비 뉴스 해가지고 여기 나온 내용을 보면 후오비 코리아 뭐 사 대 가상자산 거래소 이어 평판 오 위라고 돼 있어요. 브랜드 평판. 근데 브랜드 평판이긴 한데 솔직히 좀 모호한 게 지금 뭐 일단 오 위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쭉쭉쭉 올라가면 지금 팔 위에 고팍스보다 위에 위치해 있죠. 고팍스가 실질적으로 국내 거래소 이제 오 위이긴 한데 이게 위치해 있는 게 지금 캐셔레스트가 고팍스보다 한 단계 위에 돼 있죠. 지금 팔 위로 평판이 돼 있고, 어, 평판이 뭐 날로 좋아지고 있다고 후오비 코리아에 대한 내용은 나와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 이렇다는 거 좀 참고하시고, 후오비 코리아는 사 대 거래소 이어 오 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팔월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일 위부터 사 위는 이변 없이 사 대 거래소로 불리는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이 차지를 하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오 위에는 후오비 코리아가 올라왔고 사 대 거래소 외에는 가장 높은 순위. 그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 포블게이트, 포블게이트 다음에는 코인빗, 캐셔레스트 이렇게 순위가 돼 있는데 여러분들 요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거는 지금 가상화폐 거래소 브랜드 빅데이터 구백육십오만 구천이백십사 개를 분석해서 소비자들의 브랜드 소비 형태를 알아내는 방식으로 분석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캐셔레스트는 나름 평판이 있는 유명한 거래소 중 하나고, 현재 이제 시, 저 봐야 될 게 요런 거죠. 어, 봐야 될 게 뭐 줄폐업 하나 해가지고 뉴스 기사, 제가 이거는 아이에스엠에스 인증 이제 미신청 스물네 개사에서 있는데, 여기 보면은 스물네 개사 이렇게 쭉 있는 거에는 뭐 그린빗이 포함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도 포함은 돼 있어요. 다른 게 뭐 알리비트, 제가 뭐 아는 거래소들 몇 개 포함이 돼 있고, 일단 미신청이라고 나와 있긴 한데 그린빗은 신청 중이었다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없나요? 없죠. 일단은 뭐 이 정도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사실은 걱정을 했던 게 원래 판도코인이 그린빗을 주력으로 했었는데 이 그린빗에서 없어지나 마나 이런 걱정을 많이 하다가 지금 현재는 그린빗이 신청한, 신청 중인 상태로 나오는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됐는지 알 수가 없고, 일단은 뭐 지금 이 상태까지 해가지고 음, 추후에 한번 봐야겠죠. 어, 어떻게 되는지 추후에 봐야 될 것 같고, 그린빗에서 일단은 그럼 여러분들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만약에 만에 하나 어, 분명히 문제가 판도가, 아, 분명히는 아니고 판도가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캐셔레스트로 옮기면 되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물론 다음 주 금요일까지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캐셔레스트는 여기 지금 나오, 나온 거 보면은 이게 이천이십 년도 구월에 과거에 아이에스엠에스 신청, 심사를 인정해가지고, 어, 획, 인증을 획득을 했어요 이미. 그리고 특금법을 대비하고 있다고 밝혔고요. 특금법 시행을 대비하고 있다 해가지고 이미 밝혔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 뭐 캐셔레스트 목록에 보면요, 뭐 분명히 이 지갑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지금 고려를 하고 있고 아마 심사 중일 수도 있지 않을까. 제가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은 못하겠어요. 근데 하지만 여기 지금 캐셔레스트는 없잖아요. 캐셔레스트는 없는 게 아이에스엠에스인데 아이에스엠에스는 없고 계좌에 대해서는 뭔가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계좌 추후에 한번 공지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뭐 더보기 해서 봐도 아직 그 계좌에 대해서 그런 내용은 명확하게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고 여러분들 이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판도코인이 캐셔레스트에 뭔가 상장을 한다는 거, 이거 자체가 굉장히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일단 뭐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캐셔레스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이제 좀, 어, 신뢰도 있는 거래소인지. 자, 한번 보면 일단은 뭐 거래량, 거래량이 뭐 이더리움, 비트코인 해가지고 여기도 거래소가 나름 코인들이 여러 개 있네요. 여러 개 있고, 어, 빵원짜리는 왜 있는지 약간 의문이 드네요. 한번 눌러볼까요?
어, 거래량이 거의 없네요, 여기. 아무튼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아무튼 이 캐셔레스트에 뭔가 상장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원화 방문 입금 서비스, 아, 방문을 해서 입금하라는, 입금하는 서비스가 있다고 하는 거네요. 어쨌든 이런 것도 있고, 어, 여기는 특이한 게 유에스디티, 트론, 캡마켓 이렇게 네 가지가 구성이 돼 있고, 여러분들 뭐 어쨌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판도가, 판도 같은 경우에 일단은, 일단은 좀 한 박자 살았다. 전 이런 생각이 조금은 드는데, 이것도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핫빗코리아가 없어졌잖아요. 핫빗코리아가 핫빗 글로벌로 넘어가면서 없어졌기 때문에 이거 자체도 솔직하게 뭔가 그 안정적이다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어쨌든 요 판도 캐셔레스트 해가지고 내일 상장을 하니까 내일 아무래도 상장을 하고 나면 조금은 안정적이면서 이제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은 하는데, 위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과연 판도는 정말 소문에 의한 이런 호재거리를 특금법을 대비하면서 준비해서 쭉쭉쭉 뻗어나갈 수 있을지, 사실 이런 부분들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 어, 저는 잘 될 거라고 어, 믿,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열심히 여러분들이 판도를 응원해 주시고, 또 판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뭐 내일, 내일 대비해서 미리 여기 뭐야 캐셔레스트, 캐셔레스트에서 박터지게 그 판도가 거래되는 거를 한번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판도코인 캐셔레스트 어, 굉장히 기대하고 있고, 현재 한번 판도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돼 있는지. 음. 가격이 좀 올랐을지 아니면 그대로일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가격이 오르든 안 오르든 사실 이거 보는 거는 제가 뭐 가격 하락을 위해서 보는 게 아니에요. 지금 현재는 엄청나게 박살이 났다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는 가고 있는데, 그 다음에 과연 어떻게 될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일 분 단위로 봤을 때는 이게 약간 거래가 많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아, 하루로 보죠. 하루. 하루로 보면 엄청 떨어졌었네요. 엄청 떨어졌고, 지금이 사실 오늘이 최저가를 거의 찍었던 날이기도 한데, 일단 그 이후에 어떻게 거래가 지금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일단은 뭐 호가창, 호가창 보면 아직까지는 매도, 매수 좀 비슷, 비슷한가? 아니죠. 매도가 좀 더 많은 것 같죠? 어쨌든 좀 이렇다는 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판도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모든 코인이 다 마찬가지고 모든 코인이 상황이 안 좋은 상태에서 판도만 까는 것도 좀 웃기고, 그 다음에 이왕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잘 됐으면 좋겠잖아요. 여러분들도. 저 역시 똑같은 마음입니다. 판도가 절대 망하길 바라지 않고 저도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 내일 캐셔레스트 상장을 통해서 분위기 전환을 해가지고 쭉쭉쭉 올라가서 다시 기존 홀더들이 불안한 마음이 싹 사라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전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그린빗도 일단은 신청은 했다고 나와 있었잖아요. 그린빗 잠깐 다시 틀어볼게요. 그린빗.
자, 그린빗 관련해서도 그때도 한번 봤지만 보시면 일시 중단이라고 했어요. 일시 중단이에요. 일시 중단. 영구 중단이 아니라 아이에스엠에스 신청을 완료했다고 돼 있으니까 한번 이 이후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이후에 어떻게 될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어, 한화, 한화 거래가 활성화되려면 아무래도 사 대 거래소처럼 은행 계좌를 터야 되는데, 은행 계좌가 과연 이 캐셔레스트도 틀 수 있을지 사실 이 부분은 잘 모르겠지만, 요런 가능성으로 봤을 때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 그 다음에 이제 후오비, 포블게이트, 코인빗, 캐셔레스트잖아요. 이 네 가지. 그 십 위까지는 조금 안정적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아무도 어떻게 될지 미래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도 일단 초긴장 상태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초긴장, 초긴장 상태에 놓여 있고, 일단은 캐셔레스트도 한번 봐서 계정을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일단 내일 상장 돼가지고 어떤 식으로 판도에 대해서 움직여 주는지 보고 그거에 따라서 그린빗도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본 다음에 한번 건드려도 늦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일단 지켜보고 그 이후에 판단을 하겠습니다. 일단 참고로 여러분들 그린빗에서는 입출금을 누른 다음에 로그인을 하시고 판도가 있으면 판도를 누르신 다음에 출금을 하셔가지고 캐셔레스트에 뭐 로고 캐셔레스트 홈페이지에 있는 거에 로그인을 하셔서 입금을 누르신 다음에 판도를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 지갑 주소 복사하셔서 입금 주소를 복사하셔서 그린빗에 있는 그 출금에서 출금해서 입금할 주소 있죠? 거기다 붙여넣기를 해서 출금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구도로만 좀 설명해서 어려울 수는 있는데 제가 추후에 이거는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렇지 않다면은 그냥 그린빗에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함-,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코인 어 뭐야 캐셔리스트 캐셔리스트에 이제 상장을 했다, 이제 내일 상장을 한다는 사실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판도 쫙쫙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한 만큼 어, 그게 결국엔 판도의 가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팍팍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판도 캐셔레스트 파이팅!